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 함익병입니다. 네, 오늘은 <laughs> 제가 생일이라서 가족들이랑 식사가 있어가지고 조금 여러분들 만나는 시간이 늦어졌습니다. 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하고 할 얘기는 뭐냐면 지난번에 그 역사 교육을 하시는 분들의 그 이야기에 대해서 제가 일단 반론을 제기했고요. 그때 그 시간에 충분하게 언급하지 못했던 게 뭐냐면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거부를 하는 그 역사 선생님들에 대해서 그러면 liberal democracy의 반대는 뭐냐? Illiberal democracy입니다. 비자유민주주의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참, 무현유님께서, 네. 예, 떡 케이크 보내주셔서 맛있게 잘 먹었고요. 그 다음에 혜성맘님 또 케이크 보내주셔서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그때 했던 얘기가 뭐냐면, 그러면 자유민주주의를 반대하는 그분들은 그러면 결국은 자유자를 들어가는 걸 그렇게 싫어한다 그러면 비자유민주주의도 있겠죠. 예. 오늘은 그래서 비자유민주주의가 어떤 건지, 왜 우리가 그런 거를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liberal democracy의 반대는 illiberal democracy가 맞겠죠. 네. 그분들은 비자유에 대한 얘기는 안 하고 민주주의만 주장을 하는 거죠. 네, 수단만 얘기하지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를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liberal democracy를 싫어하는 분들이 주장하는 illiberal democracy가 어떤 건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도 잠깐 언급을 했는데 자유를 영어로 이야기하면 freedom과 liberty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freedom이란 뭐냐? 내가 내 마음대로 원하는 걸 할 수 있는 권력, 능력, 내 의지대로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굉장히 자유로운 얘기죠. 그러나 liberty는 뭐냐? 이런 자유보다도 나를 구속하는 권력으로부터, 그 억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권리예요. 그게 liberty입니다. Arbitrary restraint에 대해서 벗어날 수 있는 거죠. 그러니 내 권리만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는 권리에 연관된 다른 사람의 권리도 고려해 주는 것이 liberty입니다. 그래서 내가 자유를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함과 동시에 그와 상충되는 다른 사람의 권리에 따라서 나의 권리가 제약받는 것이 liberty입니다. 그래서 liberty에서 나온 liberal입니다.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를 싫어하는 사람은 이런 어떤 사람의 권리에 대해서 상충이 되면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제약받는 권리를 얘기한 게 아니라 무제한적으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리를 주장하는 것처럼 자유를 나쁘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유는 자유민주주의에서 할 때는 프리덤이 아닙니다. Liberty입니다. 내가 누릴 수 있는 자유가 상대가 누릴 수 있는, 또 다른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자유와 상충이 되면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제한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 liberty예요. 그냥 내 마음대로 어디 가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좌파 진영에서 자유민주주의 얘기할 때 자유는 꼭 내 마음대로 뭐든지 할 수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유민주주의에서는 자유는 다른 사람의 권리와 상충이 되면 거기에 대해서 항상 제약을 받는 자유입니다. 자, 우리가 늘 얘기했던 존 스튜어트 밀이 했던 자유론이 on freedom이 아니고요. on liberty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늘 얘기했던 게 뭐냐면 개인은 타인과 관련된 부분에만 사회적 책임을 진다. 자신만 관련된 부분에서 개인의 독립성은 절대적이다. 나의 신체와 나의 정신에 대해서는 그 자신이 온전히 주권자다. 여기에 대해서는 누구도 타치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자유입니다. 타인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사회적 책임을 져야 되는 자유입니다. 지난번에 가끔 제가 인용했던 얘기입니다. 온 인류가 같은 견해이고 단 한 명만 반대 의견을 가졌다 해서 인류가 그 한 명을 침묵시키는 건 옳지 않다. 왜냐? 이는 그 한 사람이 절대 권력을 가졌다 해서 온 인류를 침묵시키는 게 옳지 않은 것과 똑같은 이치다. 예. 자유론에 또 다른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모든 의견의 자유로운 발표는 그 발표 태도가 온화하고 공평한 토론의 범위를 넘어서지 않는다는 조건 하에서 허용되어야 하며 욕설, 냉소, 인신공격 등과 같은 양편 모두에게 금지되도록 동일하게 제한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사상의 자유, 의견의 자유는 다 있으나 그 방법은, 태도는 온화하고 공평한 토론의 범위를 넘어서지 않아야 되고 욕설이나 냉소나 인신공격 같은 것은 양편 모두에게 똑같이 금지되는 토론이고 의견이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우리 사회가 무슨 얘기를 할 때 욕설, 냉소, 인신공격 같은 게 없나요? 여러분들이 많은 유튜브를 보실 거예요. 정치적인 얘기, 뭐 사회적인 얘기를 하는 많은 유튜브를 보는데 그 유튜브에 욕설, 냉소, 인신공격이 없는 게 있었나요? 그런 걸 보고 여러분이 쾌감을 느낀다 그러면 여러분은 자유를 누릴 권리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욕설, 냉소, 인신공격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게 존 스튜어트 밀이 얘기했던 자유입니다. 그 자유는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논쟁 당사자에 의해 저질릴 수 있는 이러한 종류의 공격 중에서 가장 험악한 것은 반대 의견을 주장하는 사람을 악하고 비도덕적인 사람으로 낙인 찍는 것이다. 지금 여러분들이 많은 유튜브에서 이런 거 많이 보지 않습니까? 본인의 의견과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은 악하고 비도덕적인 사람으로 낙인 찍는다. 이건 옳지 않죠. 이거는 on liberty에 어긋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거는 프리덤일 수도 있어요. 그건 혼자 있을 때. 그러나 사회생활 할 때의 자유는 반드시 liberty여야 됩니다. 존 스튜어트 밀이 이걸 쓰기 전에 자기 아버지하고 아버지 친구들이 토마스 홉스, 존 로크, 벤담의 아버지 친구예요. 그런 분들이 얘기했던 공리주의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자유주의의 사조로 19세기 이제 처음 만들어지고 있을 때 그 모든 걸 녹이고 거기다가 자기의 의견을 개진해서 부인과 함께 썼던 책이 자유론입니다. 1859년 그 당시에는 여성들은 유럽에서 참정권도 없었고 1863년 노예제 폐지되고 영국에서는 1833년 노예가 폐지됐어요. 한참 노예제에 대한 논박이 많을 때 1859년에 썼던 그런 책입니다. 이 책에는 개인과 사회에 관련해 언급해가지고 자유주의, 개인주의 똑같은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자유는 기본적으로 개인적인 자유죠. 그것과 사회주의와의 관련에 대한 문제를 깊숙이 제기하고 있습니다. 자, 요약해서 5장으로 5장으로 돼 있어요. 자유론이. 1장 서론이에요. 서론은 뭐냐? 자유와 권력의 대립 문제가 생길 때 개인과 다수의 투쟁이라는 문제도 반드시 포함되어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 당시 자유는 개인의 자유고 권력은 왕의 권력이었습니다. 그 대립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가 민주주의를 하다 보면 다수가 어떤 개인을 억제할 수도 있고 억압할 수도 있다. 그러니 다수도 절대로 권력을 갖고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개인이 절대적 다수의 전제에 대해서 복종할 필요도 없다. 민주주의라 하더라도 그 민주주의가 정한 거라 하더라도 적어도 1번 양심의 자유와 사상과 감정의 자유를 다수가 억제하면 안 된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그 기호에 대해서 다수가 억압하면 안 된다. 그리고 다양한 개인들이 연결하는 자유를 절대로 억압하면 안 된다가 1장 서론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2장에 보면 사상과 토론의 자유를 얘기하는데 이 사상과 토론의 자유는 사회적 진리를 발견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다. 고로 이런 사상과 토론의 자유를 다수라 하더라도 세론으로 억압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그래요? 떼로 몰려다니면서 우리가 숫자가 많으니 내 말을 들으라고 주장을 하잖아요. 그건 아니라는 거죠. 세 번째 장은 복지의 제요소 중 하나인 개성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행동의 자유, 생활의 자유가 있고 이 행동과 생활의 자유는 습관과 전통에 지배되면 개인과 사회는 진보는 정체한다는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존 스튜어트 밀이 자기 좀 개인적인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같이 살았던 부인은 유부녀였거든요. 그 유부녀가 이제 남편을 잃고 난 다음에 아마 존 스튜어트 밀이랑 재혼했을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늘 재혼을 했나 안 했나? 예, 그 이제 문학적으로 철학적으로 공유하는 동업자처럼 얘기를 하면서 개인적인 교류를 유부녀일 때도 했던 거죠. 그래서 그 당시 영국에서 존 스튜어트 밀이 요 자기 사생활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지적질을 받았고 좀 그랬었죠. 그렇기 때문에 습관과 전통에 지배되면 이라는 건 뭐냐면 본인의 얘기를 살짝 한 거예요. 예. 네 번째 장은 개인에 대한 사회 권위의 한계에 대해서 개인의 사회생활을 그러니까 서로의 이익을 침해하지 않는 것. 개인의 생활을 하는 이상 서로의 이익을 침해하지 않는 것. 그 다음에 사회 또는 구성원의 침해 및 방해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각자의 부과된 노동과 희생의 할당분은 부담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 개인의 생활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사회가 부과하는 노동과 희생의 할당분은 부담해야 된다. 이게 liberty입니다. 이걸 부담하지 않으면 그냥 혼자 사는 자유입니다. 프리덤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회생활 하는 동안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자유는 liberty입니다. 마지막 5장에서 이제 응용편, 사회 응용편 하는데 인간 형성의 가장 중요한 수단 중에 하나인 교육과 정부가 하는 간섭의 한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교육을 통해서 우리 개인 생활에 간섭을 할 수 있으나 그 한계는 앞서 얘기했던 1장부터 4장까지의 자유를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자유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liberty, liberal democracy에 대해서 그럼 비자유주의 민주주의는 뭐냐? 일단 기본적으로 형식적으로 democracy는 유지합니다. 왜? 여러 정당들이 서로 경쟁해서 투표를 통해서 권력을 취득했으니 민주주의는 맞죠. 그러나 그 민주주의가 법치와 개인의 자유를 침해할 때는 그거는 illiberal을 하죠.
다수가 결정한 민주주의 형태는 갖추었으나 그 민주주의가 법치, 헌법을 위배하거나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면 그거는 liberal하지는 않죠. 그래서 민주주의는 자유주의와 동업을 해야 되는 관계지 민주주의의 자유가 빠지면 그거는 반쪽짜리입니다. 그래서 비자유민주주의라는 용어는 리차드 홀브루크가 이제 유고슬라비아, 그때 내전 중에 유고슬라비아를 가서 했던 그 표현입니다. 비자유주의적 민주주의. 이거를 이제 그 시사평론가인 파리드 자카리아가 이제 공식적으로 언론에 인용을 했죠. 이 비자유민주주의가 왜 위험하냐? 과정이 민주적이에요. 선거를 통해서 민주주의를 갖췄기 때문에 어느 정도 민주적이기 때문에 정당성과 힘을 가진다는, 다수가 결정한 거기 때문에 정당성과 힘을 가지죠. 그 사회에서. 그래서 비자유를 하면, 자유를 억압하면 정말 그게 위험하다는 거예요. 차라리 독재면 독재라고 투쟁을 할 수 있는데 이 과정이 민주적이었기 때문에 그 민주적 과정으로 얻어진 권력이 자유, 개인의 자유를 억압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 위험하다는 거죠. 그래서 뉴욕타임즈 11월에 나온 2011년 11월에 스웨덴 비영리법인 브이듬에서 조사한 걸 보면 터키, 헝가리, 이스라엘, 필리핀은 비자유주의적 민주주의로 흐르고 있다. 작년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떠냐? 자, 프리덤 하우스에서 분석한 거예요. 2006년부터 2020년까지 15년 동안에 한 해도 빠짐없이 자유가 후퇴한 나라가 증진된 숫자보다도 많았고 2020년도에는 그게 코로나 때문에 45개가 더 비자유적으로 갔다. 그거는 뭐냐면 2020년부터 시작해서 코로나19 때문에 이제 코로나의 전염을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국가적 규제가 있었죠. 우리도 뭐 다 겪은 일이고 지금도 우리가 겪고 있죠. 네, 마스크 안 쓰면 실내생활 못 하잖아요. 그런데 그와 상관없이 2014년부터 계속해서 자유는 후퇴되고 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헝가리인데, 헝가리에서 집권 시민 동맹을 이끌고 2010년부터 집권했던 빅토르 오르반이 한 얘기가 뭐냐면 헝가리는 비자유주의적 민주주의를 하는 것이 훨씬 더 괜찮다라고 아주 대놓고 자기 입으로 얘기를 해요. 그 정도로 우리가 민주주의는 하고 있으나 비자유주의적인 거에 대해서도 이렇게 뻔뻔하게 집권하고 있는 사람이 하고 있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크시슈토프 부에흐친이 했던 그 분류 중에 하나가 뭐냐면 코로나19 팬데믹의 대처 과정 중에서 우리나라와 대만은 비자유적 민주주의로 한 예를 들었어요. 물론 팬데믹에 대응하는 방법으로 이 비자유주의적 민주주의가 도움이 됐다는 프랑스의 보고도 있어요. 뭐 당시 유럽에 보다 우리가 훨씬 더 덜 걸렸죠. 예. 어찌됐든 우리는 우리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어느 정도 자유주의를 기꺼이 희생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만해도 될 텐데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저는 거기서 굉장히 불만족스러운 사람이에요. 이제 어지간히 할 때 됐죠. 그만해도 되잖아요. 그죠? 여기에 대해서 최장집 고려대 명예교수님도 비판한 게 있습니다. 월간중앙 인터뷰에서 뭐라 했냐면 2020년 인터뷰였었어요. 문재인 정부를 비자유주의적 민주주의 요소가 강하다라고 비판했어요. 그러면서 대한민국 정치가 직면한 가장 큰 위기의 본질은 뭐냐? 비자유주의적 민주주의라는 거예요. 우리는 민주주의는 하지만 민주라는 이름으로 다수의 힘으로 소수의 의견을 억압하고 있다는 거죠. 법치 대의민주주의를 위태롭게 하는 대중동원, 다수결을 무기로 해가지고 개인의 권리를 침해하고 있다. 이거는 굉장히 위험하다. 우리는 절대로 자유민주주의를 해야 되지 비자유적 민주주의를 하는 것은 옳지 않다. 현재 우리나라의 정치 구조를 보면 각각의 진영의 목소리는 엄청나게 큽니다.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그러나 보통의 삶을 사는 시민의 목소리는 너무 작다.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 시민들이 그냥 생업에 열심히 종사하고 있는 시민들이 양극단에서 목소리 높이는 사람보다 훨씬 더 목소리를 높일 때가 됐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자유주의, 자유민주주의를 못하고 비자유민주주의를 하게 되는 불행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 실제로 프리덤 하우스에서 2020년 조사한 거 보면 한국은 83점을 얻어가지고 자유국가로 분류가 됐는데 우리하고 비슷한 점수를 받았던 나라가 미국, 파나마, 루마니아. 근데 우리가 그 당시 자유국가로 분류될 때 우리보다 1점 더 얻은 나라가 아르헨티나, 몽골리아예요. 우리가 몽골보다도 낮은 점수를 받았어요. 그 당시 인터넷 점수는 아예 67점입니다. 인터넷 자유는 부분적 자유국가로 분류됐어요.
그 정도로 우리가 민주주의는 성실히 했을지 모르나 자유는 그만큼 희생된 거죠. 자유주의와 그 자유주의는 우리가 굳이 마지막으로 누려야 될 최종의 목표지 민주주의는 그걸 이루는 과정일 뿐입니다. 유종성 교수님이 한 얘기에 한국 민주주의의 표현의 자유란 챕터에서 자유민주주의의 위기가 왔는데 그거는 뭐냐? 비자유민주주의라는 거죠. 그거는 좌우를 막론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보수는 뭐를 했냐? 냉전 분단이란 체계를 가지고 역사적 경험으로 안보와 반공을 명분 삼아서 그토록 자유민주주의를 얘기하면서 권위주의로 그거를 억압했어요. 보수가 했던 일입니다. 진보는 언론개혁에 대한 비자유적인 접근, 그 다음에 명예훼손죄 남용, 이건 뭐 노무현 정부 때 많이 했던 거죠. 인터넷 표현의 자유 제한, 자기랑 반대 얘기를 하면 막 거기 가서 때로 거의 사이버 테러를 하죠. 선거운동에 대해서도 굉장히 규제가 많은, 현재 우리나라 선거법을 보면 규제가 너무 많죠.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를 경시하고 배척하는 경향이 진보주의에 있어요. 그래서 그 역사 선생님들이 자유민주주의라 그러면 무조건 싫어한 거예요. 예. 우리는 자유가 목적이고 민주주의는 그거를 실행하는 수단이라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민주주의라면 그냥 천민민주주의예요. 때로 몰려다니면서 큰소리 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정부를 비난할 때 혹은 자신이 소속되지 않거나 이해관계가 다르거나 싫어하는 집단을 비판할 때마다 늘 뭐라 그래요? 저 집단 비민주적이라고 공격을 하는데 그건 좌우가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통진당의 경우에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공공연히 부정하고 혁명을 얘기했었어요. 그 정당을 위헌 판정을 해서 해산을 했더니 뭐라 그래요? 반민주적이래요. 늘 우리가 상대를 비난할 때 반민주주의라고 비난을 해요. 그건 잘못된 거죠. 민주적으로 재판을 한 거예요. 그걸 반민주라고 얘기해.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정부를 비난할 때. 내가 소속되지 않거나 이해관계가 다르면 무조건 반민주주의라고 얘기해요. 옳지 않죠. 이런 걸 뭐라 그러냐. 삐뚤어진 민주의 강입니다. 그래서 이때 뭐라 그랬었어요? 저 사람 굉장히 민주스럽다 그러면 비아냥거림으로 통했어요. 민주주의가 그렇게 비아냥거림의 대상이 되는 곤란하죠.
이런 사람들을 뭐라 그러냐? 예. 군중에 의한 지배. 군중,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는 군중을 mob이라 그러죠. Mob. 이성적이지 않은 대중의 뜻이 매사를 결정하는 민주주의. 예. Ochlocracy라 그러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 어제도 뭐 지난번 엊그저께 강조할 때 했지만 자유는 우리가 추구해야 될 가치고 민주주의는 그거를 이루어 나가는 수단일 뿐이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비교해서도 안 되고 절충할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서로 다른 얘기예요. 우리가 옷을 갖고 이 얘기를 하면 색깔과 모양으로 다르잖아요. 색깔도 이쁘고 모양도 이뻐. 그럼 최고죠. 색깔은 이쁜데 모양이 마음에 안 들어. 그것도 있어요. 색깔은 마음에 안 드는데 디자인은 너무 이뻐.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가장 원하는 건 뭐예요? 색깔도 이쁘고 모양도 이쁜 거예요. 그게 자유민주주의예요. 자유주의를 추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이 민주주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절대로 동격에 놓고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좌파들이 자유민주주의를 싫어하는 이유, 본인들이 추구하는 민주주의와 조금 다르거든요. 자, 미국이란 나라가 자유주의 국가이고 민주주의 국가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부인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장도연 교수님이 한 글이 있습니다. 자, 미국의 건국의 기초가 된 독립선언서와 헌법을 보면 시민의 자유에 대해서 명시적으로 언급하고 있지만 단 한 단어도 민주주의란 단어는 쓰지 않았다. 미국 건국의 주역들은 18세기 유럽에서 태동한 계몽주의 사상을 잘 알았고, 그래서 자유주의 정신과 정치 사상을 독립선언서와 헌법에 올려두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한 글이다. 그 독립선언서와 헌법을 볼 것 같으면 인신보호에 대해서 혁신적이었어요. 그 다음에 선거에 의한 정권교체를 얘기하고 그걸 위해서 양원의회제도를 만들었고 선출된 권력이 부릴 수 있는 횡포를 막기 위해서 사법부를 완전히 독립시키고 그 사법부에 대해서는 민주적 통제는 가능하나 절대로 간섭하면 안 된다. 선출된 권력도 중요하지만 엘리트 권력도 중요하다. 그래서 사법부에 대해서 미국은 절대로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권 분립을 정치제도에 완벽하게 도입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통령이 굉장히 힘센 것 같아도 사법부, 연방대법원의 판결에 대해서는 대통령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그 정부가 시민의 의견으로 만들어진 정부라 하더라도 시민 개인의 자유를 절대로 침해할 수 없도록 제도적 장치를 만들어둔 게 미국입니다.
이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들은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민주정치와 공화정에 대해서 충분히 공부를 하고 그 경험과 문제점을 꿰뚫어서 민주주의가 다수의 독재가 중우정치로 타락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만든 제도가 미국의 제도입니다. 미국은 빈 땅에 새로운 사람이 들어가서 완벽하게 전통과 상관없이 본인들의 생각만 갖고 만든 법이 미국의 법입니다. 그래서 그리스가 했던, 아테네가 했던 그 우중들이 만든 다수의 독재가 결국은 자기 나라를 망국으로 이끌었죠. 스파르타한테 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치로 타락하지 않게끔 최선을 다해서 인신보호, 정권교체, 양원제도, 삼권분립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로마의 공화정에서 뭐가 문제가 있냐? 자유가 없어요. 레스푸블리카에 대한 충성을 얘기했지 개개인의 자유는 로마 공화정에서는 많이 부족했죠. 그리스의 민주정치는 개인의 자유는 충분했는데 다수를 위한 레스푸블리카에 대한 충성이 부족했죠. 그래서 우중정치들이 했고 다수의 독재가 이루어졌죠. 그래서 나라가 망했어요. 이 두 나라의 경험을 역사 공부를 한 건국의 아버지들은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다고 만든 게 독립선언서이고 헌법인데, 그 독립선언서와 헌법에 시민의 자유에 대해서는 명시적으로 언급하고 있지만 민주주의라는 단어는 안 썼습니다. 물론 이 모든 제도에서 민주주의가 다 녹아있지만 명시적으로 표기하지 않은 이유가 뭐겠어요? 네, 다수의 독재, 우중정치가 싫었기 때문에 그래요. 예, 이거는 오늘 무연유님께서 제 생일 축하한다고 떡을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네. 제가 늦은 시간까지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고 싶었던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축하해주는 생일에 대해서 감사의 뜻을 표하고, 예, 별 중요하지 않은 사람한테 이렇게 참 좋은 생일 선물 보내주시고 해서 감사하다는 뜻을 전하면서 오늘 방송을 짓겠습니다. 뭐 엊그저께도 술 먹고 <laughs> 방송하고 이번 주도 술 먹고 방송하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예, 여러분들에게 거짓 정보를 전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네, 조금 술이 취해서 말이 조금 이렇게 좀 꼬이는 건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여러분들에게 꼭 해드릴 얘기는 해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켜야 될 가치 중에 제일 중요한 게 가치는 자유, 그 과정을 이루어가는 과정은 민주. 그래서 자유와 민주는 붙어 다녀야 되지 이거를 분리하겠다는 생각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우리는 민주주의보다 더 상위 가치 개념이 자유입니다. 내가 누릴 수 있는 자유가 제일 소중한 거예요. 그거를 국가가 보장을 해주니 그 국가에 충성을 하지, 내 자유를 구속하는 국가에 내가 충성을 해요? 저는 그러고 싶은 생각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는 꼭 붙어 다녀야 됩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 고맙고요. 생일 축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히.